1년 전쟁 이제 기동전사 건담 그 시기에 자쿠랑 퍼스트 건담만 제가 이제 계속 모았던 것 같아요. 그 시리즈를 한번 한정판의 끝을 한번 봐보자 라는 생각에 계속 지금도 아직도 모으고 있어요. 끝이 없더라고요. 퍼스트 건담만 거의 한 30개 정도 만들다 보니까 사람이 질려요. <laughs> 왜냐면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공장 마냥 이렇게 만들어 버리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퍼스트 건담한테는 지금 살짝 질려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소장품 중에 보물 1호를 꼽자면?
리복 퓨리 20주년 때 건담 35주년이랑 콜라보로 해가지고 이제 신발 퓨리가 만들어진 게 있었어요. 건담 일러스트가 그림이 그려져 있는 박스가 있다 보니까 애니 버전으로 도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제가 한 9년 정도 이제 됐거든요. 여자친구분께서 선물을 제가 받아서 어떻게 보면 되게 이게 슬픈 기억이라고 해야 되나요? 헤어지고 나니까 이제 그 외로움 때문에 이 건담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왜냐면 이 만들 때만큼은 이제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게 이제 지금이 이제 돼버린 거고.
지금까지 못 보인 그런 작품도 있어요?
아, 있죠. 예. 아직까지 뭐 전 세계 뭐 30개밖에 없는 뭐 이제 뭐 PG 뭐 건담서부터 그거는 눈을 뜨고 찾아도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예, 지금 34평에 이제 혼자 살고 있거든요. 근데 건담들이 이쪽까지 오기 전까지만 해도 안방 빼고는 거실 작은 방 두 개가 거의 건담에 꽉 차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멋있어요. 집에 딱 들어오면 아, 건담이 막 큰 게 막 세 개씩 막 집에 막 있고. 지금은 이제 결국에 예, 아, 나도 이 건담 카페라는 거를 테마 카페를 한번 운영해 보고 싶다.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 중에 지금 전시가 안 된 게 한 30% 정도. 서울에 차렸으면은 더 낫을 텐데 왜 하필이면 강원도냐, 강원도에 사람들이 많이 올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큰 꿈을 꾸진 않는데요. 근데 그래도 강원도권에서는 그래도 가장 큰 이런 테마 카페의 성지를 만들어 보자라는 게 지금은 제 목표인 것 같아요.